아, 노래 벌써.
나 안 섹시해.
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숨을 쉴 수가 없었지. 에이. 그때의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야 말았지. 에이. 그때의 아름다운 그 그 미소가 날 사로잡았지. 에이. 헤이 거기 그래 자기 웬만하면 내게 오지. 우리 여기에서 둘이 멋진 밤을 가지. Oh honey, oh baby 어쩜 아름답기도 하지. 내게 오지 나를 믿지 절대 후회할 리 없지. 그때의 그 섹시한 눈빛 oh, 나를 또 바라보았지. 눈빛이 마주치는 순간 난 숨을 쉴 수가 없었지. 그때야말로 하늘이 내려주신 진정한 혼이지. 헤이 거기 그리 자기 웬만하면 내게 오지. 우리 여기에서 둘이 멋진 밤을 이렇게 하지. Oh honey, oh baby 어쩜 아름답기도 하지. 내게 오지 나를 믿지 절대 후회할 리 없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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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거기 그리 자기 웬만하면 내게 오지. 우리 여기에서 둘이 멋진 밤을 함께 하지. Oh honey, oh baby 어쩜 아름답기도 하지. 내게 오지 나를 믿지 절대 후회할 리 없지.
밀당이요? 저는 밀당을 한다는 말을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요. 템이나 이런 것도 작년에 서른두 살이었으니까 서른두 살 만에 처음으로 안 저의 재능과 특기입니다. 앞으로 잘 살리도록 하겠습니다.